지금 시간이 2023년 1월 3일, 예, 오늘 화요일이죠. 오후 4시 41분입니다. 코스피200지수. 자, 분기봉을 보면 하단선까지 다 감았죠? 예, 하단선 밑으로 내려갔다가 이게 감아 올렸어요. 그죠? 밑으로 갔다가 감아 올렸는데 382.04는 안 깼죠? 그럼 382.04를 안 깨면, 예, 하단선 아래는 매수 영역이잖아요? 예. 자, 여기가 하단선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저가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저가가 안 깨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매수 영역이라니까요. 예. 그러니까 상방을 볼 분들만 봐야죠. 하방은 여기서 신규로 못 들어가는 거잖아요. 하단선 아래에서 매도 안 한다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는 매도자는 홀딩을 해보는 거예요. 왜? 저가 깰까봐. 예, 282.04를 깨줄까봐 홀딩을 해볼 수는 있다고요. 근데 <laughs> 여기서는 신규 매도는 없고, 신규 매도는 여기서부터 해야죠. 여기 한 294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 영역에서 벗어난 거예요. 매수 영역에서 벗어났어요. 매도는 T5에서 해야 되니까 294.87입니다. 294.87. 그 위에서만 매도가 가능한 거예요. 그 위에서만. 안 오면 저도 하는 수 없어요. 예. 자, 월봉도 하단선이 여기 있죠. 예, 288.69 점선 T3 288.74. 이 아래로는 매도가 없죠. 예, 매도가 없어요. 예, 월봉으로는 매도 못해요. 위에 뻥 뚫려 있습니다. 자, 주봉. 주봉은 상단선이 어디 있냐? 여기 있잖아요. 예? 298.24. 여기 928. 900, 298. 아, 자꾸 말이 헛나왔어요. 298.31. 여기서 매도해야 돼요. 근데 안 오잖아요. 안 오면 매도 안 하는 거죠. 예. 그리고 하단선은 여기 있습니다. 예, 287.18. 그러니까 예, 밑에 쪽에는 하단선이 다 자리를 잡고 있어요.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예, 내려간다고 해서 매도하기에는 어렵다는 거죠. 내려간다고 해서 매도하기에는 어렵고, 이게 올라와야 매도를 하는데 올라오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흐름은 올라오면 매도할 수 있어요. 올라오면. 안 올라와. 예? 반기, 그러니까 분기도 안 올라오고, 월봉도 안 올라오고, 주봉도 안 올라와요. 그러니까 올라오질 않으니까 매도 포지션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지금은 예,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매도하기에는 싸고, 예, 매수하기에는 저가가 다 깨졌죠. 주봉 저가 깨져, 그 다음에 월봉 저가 깨져, 일봉도 저가 깨졌죠. 지금 안 깨진 거는 분기만 안 깨진 거예요. 그래서 아마 282.04가 붕괴되지 않는 조건 하에서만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게 그게 분기의 저가이기 때문이에요. 거기 붕괴되면 제가 보기에는 뭐 볼 것도 없어요. 자, 일봉. 일봉 오늘 볼린저 밴드 20 하단선 벗어나가지고 그냥 놀다 끝났어요. 놀다 끝났습니다. 자, 내일은 갭상승이 크게 나오지 않는다면 또 시초가가 매도입니다. 시초가가 매도가예요. 그러니까 오르기는 엄청 어렵게 해놨어요. 오르기는 엄청 어렵게 해놨는데 매도하기에도 어렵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할 게 없어요. 그냥 매도자는 계속 홀딩해 보는 거예요. 아직 하락 추세를 타고 있으니까. 선물, 네, 똑같죠? 네, 하단선에서 튕겼어요. 네. 주봉도 하단선에서 튕겼죠. 네, 하단선에서 튕겼어요. 하단선이 한 이 정도 있습니다. 네, 한 289.49 이 정도 있어요. 상단선은 여기 있죠. 네, 296.27. 그러니까 지금은 매도할 환경은 아닌데, 예, 저가는 몽땅 깨진 케이스입니다. 예. 뭐 갭상승 안 나오면 상단선이 여전히 눌러요. 근데 이격이 이제 해소됐죠. 예. 오늘처럼 볼린저 밴드 20 하단선 아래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등가에서 시작하면 이제 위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이격 이슈가 그나마 조금 자유롭게 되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니까 띵글 차트로 보면 이래요. 예, 띵글로 보면 이게 매도치기엔 싸고, 매도치기엔 싸고 매수하기엔 저가가 깨졌고 뭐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매수하기엔 자리가 안 좋은데 올라가고 매도치기엔 싸기 때문에 매도도 못하고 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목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목을 잘 보세요. 자, 제가 보여드릴 게 뭐냐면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지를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선행 span 1을 지우고 보시면 완전히 잘 보이실 거예요. 자, 캡처를 떠서 설명을 드릴게요. 잘 보세요. 보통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후행 span이, 그죠? 후행 span이 기준선 26 아래로 내려가면, 그죠? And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봉의 저가가 선행 span 2 아래로 내려가게 돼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게 조건이야. 이게 조건이고 이게 결과예요. 예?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대등하면 이렇게 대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조건이고 이게 결과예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예, 이게 결과야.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조건은 상관없어. 결과가 이미 나왔어. 그쵸? 봉은 이미 선행 span 2를 깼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결과는 이미 도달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조건이 부합해야 돼. 그죠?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결과에 맞는 조건이 만들어져야 된다고요. 이전에는 조건이 나왔기 때문에 결과가 이렇게 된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지난번에 연말에 제가 곱버스 차트를 보고 뭐라고 했냐면 3,395원을 갈 거다 라고 했죠. 그건 왜 그러냐면 그 후행 스팬이 3,310원에 끝나면서 기준선 26이었던 3,307원보다 높아졌기 때문에 그 조건을 보고 조건에 맞는 결과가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3,395원을 넘을 거라고 얘기했던 건데 지금은 반대예요. 결과가 이미 나왔어. 그러면 조건이 부합해야 되니까 어떻게 된다? 예, 후행 스팬은 기준선 26보다 낮아야 돼요. 언제? 이번 달에. 그 말은 이번 달 종가는 기준선 26보다 낮다는 얘기예요. 결정 난 거죠? 네, 왜냐면 선행 스팬 2가 결정 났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기준선 26이 얼마냐? 그죠? 기준선 26이 얼마냐를 봐야 되죠. 얼마냐면 293.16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1월 종가는 293.16보다 낮다라는 소리예요. 예? 1월 달에 종가는 293.16보다 낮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거래를 어떻게 하셔야 돼요? 293.16보다 낮아질 거니까 293.16 위에서 매도 치면 되겠죠? 낮아질 거잖아요. 300을 가든 298을 가든 330을 가든 종가는 293.16보다 낮을 거라고. 그러니까 293.16을 넘어갈 때마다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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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예, 얼마까지 기다리시면 되는 거죠. 예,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결론, 293.16 위에서 매도, 이 말은 곱버스를 매수한다. 이런 뜻입니다. 293.16 위에서만 가능하다. 이런 뜻이에요. 단이에요. 분할하세요. <laughs> 예. 293.16에다가 곱버스 매수했다가 298까지 올라가면 이제 입에서 왔다 갔다 나쁜 말이 이제 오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293.16에서도 조금 사고 295 넘어가면 조금 더 사고 298 가면 또 더 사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정신건강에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렸죠. 다음. 아, 이것까지 다 얘기하면 제 미천이 다 드러나는 건데, 예, 드러나도 하는 수 없습니다. 다 얘기해 드릴게요. 뭐 제가 알아서 뭐 할 거예요.
저 혼자 가지고 있어봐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지식이에요. 예, 다 같이 공유하고, 예, 월말에 웃어보자고요. 자, 보세요. 예, 코스피 200 지수가 후행 스팬이, 그죠? 기준선 26 위로 올라갔고, 두 번째 봉의 저가가, 그죠? 선행 스팬 2 아래로 내려갔잖아요. 그러면 코스피 200 지수를 거꾸로, 그죠? 추종하는 인버스가 있잖아요. 인버스. 예? 그 인버스는 거꾸로 돼야 돼요. 자, 이게 여길 만나야 되고 이건 여길 가야 되는 거죠. 그죠? 얘도 선행 스팬 2로 가야 돼요. 왜? 코스피 200이 갔잖아. 얘도 여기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 가야 돼요? 6,500원 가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번 달에 코스피 200 지수가 선행 스팬 2를 건드렸잖아요. 그러면 인버스도 선행 스팬 2를 건드려야 되니까 얘는 6,500원에 가야 돼요. 6,500원. 감이 오시죠? 네. 6,500원 가야 된다. 6,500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신호를 날렸다는 거죠. 그러면 곱버스의 여기 선행 스팬 2는 얼마일까요? 예, 잘 보세요. 얼마인지. 7,320원입니다. 7,320원. 그래서 목표가가 7,320원이라는 거예요. 7,320원. 네, 여기까지 보인다. 언제? 바닥을 찍은 자리까지. 바닥을 여기서 찍었거든요. 예, 여기가 저가가 1,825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1,835원이잖아요. 여기가 바닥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 있다고요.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 7개월이죠? 그러니까 늦으면 8월달, 빠르면 7월달. 예, 요 7, 8월 안에 7,320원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 전에 막힌다면 어디서 막히느냐? 62평에서 막힐 겁니다. 62평 얼마냐? 4,837원. 그러면 4,840원까지는 가겠죠? 그러니까 1차 목표는 4,840원이에요. 네. 1차 목표는 4,840원이고 2차 목표는 7,320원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저보고 곱버스를 팔아라. 그러면 4,840원 위에서 팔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전엔 안 팔아요. 안 팔아.
그냥 들고 무조건 버팁니다. 여기 오면 한번 털고 밑으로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면 그 다음에 올라가야 될 가격은 7,320원이에요. 올해 7월, 8월 그 정도 부근에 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전 세계적인 악재가 뜬다면 아마 7월이 되지 않을까요? 7월? 네. 하락하는 건 제가 보기에 5월 달부터 하락할 것 같아요. 지금 상태에서 만약에 곱버스가 아니다. 코스피 200 지수가 내린다 그러면 한 5월 달부터 내리기 시작해서 8월까지 내리면 딱 7,320원까지 곱버스가 갈 것 같은 거죠. 하여튼 제 머릿속에 있는 스케줄은 그렇습니다. 예, 제 머릿속에 있는 스케줄은 그렇고, 이번 달에 코스피 200 지수가 일목균형표 상의 선행 span 2를 건드렸기 때문에, 이제 곱버스는 7,320원을 향하게 되는 거죠. 똑같이 선행 span 2가 거기 있으니까 인버스는 6,500원 정도의 가격을, 예, 봐야 이 흐름의 끝에 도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파동의 끝이 그 정도까지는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중간에 이제 와리가리 하면서 흔들 거잖아요. 뭐 이렇게 쫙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한번 밀렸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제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예, 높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저라면 이제 4,840원 위에서 한번 싹 정리하고, 예, 그 다음에 밑에서 다시 조정하면 샀다가, 예, 7,320원 넘어가면 다시 싹 팔고, 그 다음에는 조금 관찰하면서 레버리지로 갈아탈지 아니면 주식을 매수해야 될지 고민을 해볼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일목이에요. 제가 일목에 대한 징후를 보고 설명을 해 드린 거예요. 첫 번째 징후는 뭐예요? 예, 코스피 200 지수는 293.16, 293.16이었나요? 293.16 위에서는 곱버스를 산다. 예? 그러니까 곱버스를 사고 싶다는 얘기는 293.16 위에서 사시면 된다는 거예요. 얼마인지 몰라. 저는 293.16이 곱버스 가격으로 얼마인지 모른다고요. 그러니까 코스피 200 지수로 293.16 위로 올라가면 담아 가셔도 돼요. 지금 구조라면. 예. 물론 분할이에요. 무조건 분할입니다. 한 300, 302? 302 정도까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고 분할해 보시면 돼요. 몇 분할 하실지는 본인이 결정하세요.
그리고 이게 곱버스가 오르면 4,840원까지는 갈 거다. 예? 293.16 위에서 매수한 그 곱버스를 팔아야 될 시점은 62평에 도달해야 되는 거예요. 곱버스가. 그러니까 4,840원 위로 뭐 5,000원까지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최소한 4,840원 위에서 파셔야 돼요. 4,840원 위에서 파시고 그 다음에 한번 쏟아지면, 저는 쏟아질 거라고 봐요. 예. 쏟아졌다가 다시 올라가면 그때는 7,320원까지 갈 건데, 그때가 대략 7월에서 8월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상상을 합니다. 중요한 건 항상 제 머릿속에 있는 소설이에요. 예, 소설입니다. 이거 잘 골라서 들으셔야 돼요. 예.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자, 지금 봉이 이거예요. 예? 지금 봉이 이거고, 아니다. 이게 지난달이야. 지난달. 이게 12월 달 봉이고, 이게 이번 달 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얘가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응? 쭉 올라갔다가 윗꼬리를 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쭉 올라갔다가 이렇게 윗꼬리를 이렇게 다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빠져요. 어? 이렇게 빠져. 그러니까 이거 찍고, 그러니까 지금 차트가 어쨌든 이렇게 올라갔다가 <coughs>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되는 차트라는 거죠. 네. 제 머릿속에 있는 그림은 이런 식의 그림이라는 거예요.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요 62평 위로 올라가면 일단 보유한 곱버스는 수익이면 싹 다 정리한다. 예, 싹 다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빠지는 구간에서 뭘 할지는 결정을 해야죠. 주식을 살지 레버리지를 살지 아니면 아무것도 안 할지 결정을 했다가, 예? 만약에 이제 5월 정도 되면, 예, 이제 그 다시 바닥을 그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제 그 다음부터 오르면, 예, 이제 7,320원 위에서 정리하는 요 스케줄이 머릿속에 있는 제 전략입니다. 물론 이게 맞을지 안 맞을지는 이제 가면서 계속 좀 조정을 해야 돼요. 예, 무조건 이렇게 가는 건 아니잖아요. 시나리오를 이제 그려놓은 거니까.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일단 요 뒤에 시나리오는 다 떼고 요 시나리오만 보는 거예요. 4,840원까지 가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일단 접근을 하는 거고, 1차적으로 1월 말에서 2월 두 번째 주까지, 1월 4주에서 2월 2주 사이까지 이 전략을 그대로 밀고 갑니다. 이 전략에 참여하실 분은 코스피 200 지수로 293.16 위에서만 곱버스를 타셔야 돼요. 그 밑에서 타시면 저는 몰라요.
자, 오늘 개인이 2746억 매수했고, 외국인이 482억 매수했고, 기관이 3555억 매도했습니다. 한 7천억 정도 남았겠죠? 예? 7천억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2조 7천억이었잖아요. 2조 7천억에서 좀 계속 팔고 있으니까 7천억 이상 정도의 돈이 남아있다고 보고, 오늘 선물 매도했습니다. 선물을 매도했기 때문에 누적으로 지금 바뀌었어요. 2169억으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매도로 바뀌었기 때문에 갭상승이 나오면, 갭상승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갭상승이 나오면 외국인이 선물 매도를 추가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곱버스를 진입하셔야 되는 타이밍은 어딘지 이해되셨죠? 네. 그 위에서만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목표는 4,840원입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죠? 네. 댓글에는 제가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이 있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